친절한이웃. 페드르. 저자 장라신. 십칠 세기 프랑스 고전주의를 대표하는 극작가이며 프랑스 상파뉴 지방의 라페르테 밀롱에서 태어났다. 일찍 부모를 잃고 조부모 아래서 자랐는데 열네 살 때 할아버지가 사망하자 할머니는 그를 데리고 포르 루아얄 수도원으로 거취를 옮긴다. 그 덕택에 그의 어린 시절은 얀센파의 영향 아래 시작된다. 중간에 잠시 얀센파와 결별을 선언하기도 하지만 라신은 결국 다시 포르 루아얄의 가르침에 따라 기독교인으로서 충실히 생활하다가 마지막을 맞는다. 어린 시절부터 그리스 고전에 대한 견고한 지식을 배우며 문학에 도취해 있던 그는 십구 세 때 파리로 가서 라퐁텐느 등과 친교를 맺어 시를 읽고 짓는데 뜻을 두게 된다. 그러다 루이 십사 세의 결혼 축하 시 센강의 요정을 써서 국왕으로부터 상을 받은 후 파리에서 본격적인 극작 활동에 들어간다. 페드르를 비롯한 라신의 모든 비극 작품에는 사랑이 중요한 주제로 부각된다. 라신은 바로 이 사랑으로 인한 인간의 파멸 과정을 그리며 작품의 비극성을 높이고 있다. 이렇게 라신이 사랑이라는 주제에 집중하게 된 중요한 이유로는 불행했던 그의 어린 시절을 꼽을 수 있겠다. 너무 어렸을 때 부모님을 잃은 뒤부터 친척들 손에서 자랐던 경험, 그에 따르는 애정 결핍이나 갈등 상황은 그의 성격뿐만 아니라 문학 세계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을 것이며 결국 그가 사랑이라는 주제에 몰입하는 큰 이유가 되었을 것이다. 또한 라신은 단 하루 동안에 일어남직한 단순한 줄거리 안에서 연민과 공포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인물들의 행동을 통해 관객들이 감정의 순화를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비극에 대한 개념을 잊지 않았다. 즉, 라신의 비극론은 아리스토텔레스로부터 나온 것이다. 이런 라신의 비극론은 페드르에서 훌륭하게 완성되고 있는데 주요 인물인 페드르, 태제, 이폴리트, 아리시는 모두 결점을 갖고 있는 불완전한 인물들로 사랑으로 인한 갈등 관계에 얽혀 있다. 특히 페드르는 왕비라는 고귀한 혈통임에도 불구하고 욕정의 노예가 되어 살인죄까지 저지르는 파멸의 과정을 보이며 그게 도입부부터 결말부에 이르기까지 내내 죽음과 가장 가까이 놓인 인물이다. 이런 불완전한 인물들을 통해 라신이 표현하려 했던 주제는 바로 사랑으로 의지와는 무관하게 진행되는 지극히 운명적인 것이다.
페드르에는 어쩔 수 없는 운명적인 사랑에 사로잡힌 파멸 과정이 사실적으로 나타나는 가운데 사랑, 명예, 불륜, 그리고 죄의식 및 질투 등이 문제시되고 있다. 이성과 대치되는 숙명적 사랑의 노예가 되어 서로 갈등을 빚는 불완전한 인물들의 타락과 죽음을 통해 작품의 비극성을 높이고 있다. 등장인물. 태제, 아테네의 왕 페드르의 남편이자 이폴리트의 아버지. 이폴리트, 태제와 아마존 여왕 사이의 아들로 강직하고 사랑에 냉담한 젊은이지만 금지된 사랑에 빠진다. 페드르, 태제의 부인이며 양아들인 이폴리트를 사랑하는 고통스런 숙명에 빠진다. 아리시, 아테네 왕가의 피를 이어받은 왕녀로 태제에게는 숙적의 핏줄이다. 태제의 아들 이폴리트와 사랑에 빠진다. 외논, 페드르의 유모이자 시녀로 충성심이 대단하다. 정염에 휩싸인 페드르. 육 개월 이상이나 아버지 태제의 행방을 모르는 상황이 계속되자 아들 이폴리트는 자신을 부끄럽게 여기고 아버지 태제를 찾으러 떠날 결심을 한다. 그러나 이폴리트의 충실한 교육 담당관 테라멘느는 이폴리트가 이 도시를 떠나려는 이유는 그동안 계모인 페드르가 그를 심하게 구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폴리트에게 중병에 걸린 듯 시름시름 앓고 있는 계모 페드르는 이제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해준다. 그러자 이폴리트는 마음속에 품어왔던 비밀을 테라멘느에게 이렇게 고백한다.
테라멘느, 나는 떠난다. 페드르가 내게 보이는 적대감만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다. 내가 떠나려는 이유는 또 한 사람의 적을 피하기 위해서야. 피해가려고 하는 상대는 바로 아리시 공주야. 아버님은 숙적의 유일한 핏줄이자 혈통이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공주의 혼례식 횃불이 영원히 켜지지 않기를 바라고 계시다. 그런데 내가 하늘이 놀라는 불손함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야 한단 말인가? 젊은 혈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행방에 묘연한 아버지 태제를 찾는다는 이유 때문이지만 사실은 아버지의 숙적의 딸인 아리시 공주를 사랑하는 불손한 마음을 덮으려고 이 도시 트레젠느를 떠나겠다는 것이었다.